안녕하세요. 쏠아트의 윤경입니다. 오늘은 음대 학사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지금 현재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고준영님을 모셔봤습니다.
음악가로서 열심히 활발하게 활동하려고 하고 있는 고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첼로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그때 10살 때 처음 시작했는데 사실 계기는 별게 없고 그냥 엄마가 첼로 좋아하셔서 <laughs> 너 첼로 해봐 라고 해서 시작하게 됐고, 그런 계기로 통해서 지금까지 첼로를 하게 된 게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10살. 아, 아, 진짜 그 피아노 같은 건 안 배우셨어요?
피아노도 옛날에 조금씩 배우다가 근데 어머니가 이제 첼로 소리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옛날에 엄마 말을 많이 잘 들어야 되잖아요.
어, 진짜. 어,
그래야 좋은 게 생기니까.
<laughs> 네, 아, 네.
예.
그래서 챙기셨었어요? 네.
그건 기억이 안 나고. 예. 사실은 처음에는 저는 별로 안 좋아했다가 어느 순간 제가 더 첼로를 좋아하게 돼서 첼로를 시작하게 된 게 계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아, 진짜요? 그러면은 그렇게 하다가 전공을 결심하시게 된 건가요?
그런 건 또 아니고 뭔가 하다가 그냥 이제 동네에서 이제 대회들이 있잖아요.
어, 네네네.
그런 거 나가서 이제 상을 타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약간 이제 저한테 약을 파신 거죠.
어, 어,
얘는 재능이 있다. <laughs> 갑자기 저를 악마의 길로 저를 <laughs> 유혹하셔서 <laughs> 예, 저는 그래서 음악 전공을 시작하게 되었고 돌이킬 수 없는 지금 현실로 <laughs> 오게 되었죠.
네네네. 네. 악마의 길인가요? 어, 어, 아, 그렇게 악마의 길로 네, 들어서셔서 서울 예고를 나오시고 이제 또 한양대를 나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입시 경쟁이 정말 치열한 학교인 만큼 입시 과정이 또 쉽지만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네, 준영님만의 뭐 합격 꿀팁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합격 꿀팁이라고 말할 건 살짝 없고, 대학교를 재수했는데 약간 저도 대학교가 진짜 가기 힘들었거든요. 이제 그때 딱 한양대를 갔을 때 딱 달랐던 느낌이 하나 있는데 그냥 뭘 해도 되게 잘 됐었어요.
아, 진짜. 어, 네네네네.
그냥 한양대 준비할 때는.
자신 있다.
네.
약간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 이제 학교를 딱 시험을 치셔서 딱 이제 얻으신 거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그러려면 이제 뭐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그럴 만한 연습 과정을 또 해야겠죠.
예, 예. 예, 해야 돼요.
네.
그만큼 또 연습을 엄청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따로 연습 방법이라든지 뭐 그런 게 있을까요?
그렇죠. 네. 지금 와서 보면은 앞에 뭐 한 3줄, 4줄 정도만 잘 해놓으면은 확실히 입시는 예, 그냥 그 흐름대로 가거든요.
네네. 아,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앞에 막 30초를 못했어요.
아,
그러면은 그거에 되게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예, 네네.
근데 앞에 30초가 좋으면 뒤에 것도 잘 되니까.
아, 음.
그러니까 앞에 조금 한 1분에서 이제 그 정도에 딱 조금 심혈을 기울여서 입시 준비를 하는 게 사실 좋다고 저는 생각은 해요.
오, 그 정말 꿀팁이네요. 대학교 입학하시고 이제 음악가의 길을 계속 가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서울 예고 때 이제 예고 때의 연주자로서의 마음가짐과 대학교 생활 때 연주자로서의 마음가짐이 좀 달랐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많이 다르죠.
네.
예고 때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솔직히 부모님이 시켜서 시작한 것도 있고, 예. 그때 당시에도 사실은 그냥 음악에 대한 큰 재미를 느끼지는 못하는 때였어요. 그래서 그냥 악보에 있으니까 하고 선생님이 가르치는 대로 하고 또 아무래도 고등학생이니까 제 음악이 그렇게 정립이 되지는 않는 시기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예, 그쵸, 그쵸. 맞아, 맞아.
그때는 그냥 선생님이 너 이렇게 음악해.
하라는 대로 예.
어, 알겠습니다 하고 하는데 근데 그것도 잘 안 되고 근데 이제 대학교 때는 아무래도 제가 그런 과정들을 겪다 보니 굳이 저는 선생님이 없는 게 더 잘 될 정도로 예, 저는 제 음악대로 예, 대학교 때는 확실히 제 음악대로 음악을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아, 예. 아, 진짜요? 예. 아, 그럼 음악 만드시는 게, 아, 목이 메이네요.
네.
<laughs> 어떻게 혼자 만드실 수 있죠? 네.
네네.
네, 근데 그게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사실. 뭐 화성을 따진다거나, 뭐 느낌이 있다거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네네, 그쵸.
네. 어떻게 하시는지.
그렇죠. 일단은 저는 음악을 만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정이 이걸 들었을 때 사람들이 과연
네. 음.
재밌어 할까? 약간 설득력이 있을까라는 거죠.
아, 약간 느낄 때, 음악을 딱 들었을 때요.
네, 제 음악을 들었을 때 사람들이 아, 얘는 이 음악은 설득력이 있다 라고 느낄 수 있는 음악을 하고 싶기 때문에.
음. 어, 대학교 생활에서도 또 되게 많은 역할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네.
네, 부학생회장까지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네.
오. <laughs> 아,
네, 저기를 보시면은, 네, 이거 한번, 네.
내려주세요, 빨리.
보시면은 막 공약도 엄청 많은데, 막 악기장도 있고 정말 필요한 것들, 방음 문제 이런 것도 혹시 해결이 좀 어느 정도 됐나요?
네. 네. 뭐 흡연 구역 개선 이런 건 조금 했었고 간식 사업은 계속 꾸준히 했고 근데 연습실 LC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아무래도 이거는 이거에 관련된 거다 보니 예.
오, 그래요? 어, 간식 사업. <laughs> 그쵸. 아유, 중요하죠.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었고 예.
아, 맞아. 네, 맞아요.
체육대회는 이제 없었다가 저희가 새로 다시 그날 그 저희가 했을 때 새로 다시 했었어요.
음, 어.
그러고 강의실 이것도 이거 <laughs> 문제. <laughs> 네. 네, 여기서 이제 그래도 악기장은 저희가 이제 생기고 나서 악기장은 완전 엄청 많이 다시 생겨가지고 그거는 하나의 약간 뿌듯함.
네네. 오, 진짜요?
네.
제일 중요하잖아요. 악기장이 진짜 막 악기도 놓고 다녀야 되고 하는데, 오, 아, 많은 일을 하셨군요.
네, 네, 네. 네, 그거는 네, 딱 악기장 하나로 모든 게 얘기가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악기장 끝! 네, 그리고 또 실기각을 그냥 준비하신 게 아니라 또, 네, 첼로 수석이셨잖아요.
네네. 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 제발, 제발. 저거 진짜 확대하지 마세요.
네, 보시면 네, 네, 저기 보면 한양대 첼로 수석이라고 유튜브에 딱 치시면은 이제 나오시는데.
네. 음, 네. 네. 뭐 부정은 안 할게요.
아,
네. 뭐 맞으니까요. <laughs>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네.
네.
아, 뭐 틀린 걸, 아유, 예, 틀린 것도 아니고 뭐 맞는 걸 틀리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아, 그쵸. 틀린 건 아니죠. 내가 잘한다면 어떡해. 아, 난 잘해. 맞아. 내 실력이 이 정도니까 뭐.
네.
<laughs> 하여튼 뭐, 그쵸?
네. 네.
알죠, 알죠.
네.
교향악 축제에서도 수석을 맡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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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혹시 뭐 수석의 자리가 좀 되게 무게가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음. 아, 그렇죠. 네. 아무래도 무게가 있었죠.
좀 힘드시진 않으셨나요?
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같이 10명 정도가 같이 하거든요. 그 중에 한 명만 못해도 사실 제 책임이 되니까.
아, 진짜요?
그러면 지휘자 선생님도 되게 그런 수석한테 조금 많이 책임을 주시는 편이고, 그래서 약간 과연 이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제가 사체 연습을 시킬 때 만약에 친구들이 아, 조금 이 부분이 어려워 그러면은 소리 내지 말고 <laughs> 내가 두 배로 내겠다.
네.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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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약간
<laughs>
꿀팁인걸요?
네, 너가 안 하는 만큼 내가 낼 테니까 거기 할 때는 살살 해라. <laughs> 네.
어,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좋은 앙상블을 만들 수 있었던 <laughs> 장난 반 진심 반인데, 이제 그냥 이제 사실은
아, 그쵸, 그쵸. 진심이 담아주셨던 것 같은데. 아, 네.
나쁘게 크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자기가 자신이 없으면, 저도 자신 없는 부분이 있고 자신 없는 부분은 조금 이렇게 내다가 그 다른 거 그거 자신 있는 사람들이 뭐 내주고 약간 그런 게 또 이제, 예, 그런 게 앙상블이라 생각하거든요.
아, 네, 그쵸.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럼요. 맞아. 맞아, 그럼요. 서로 뭐 상호 보완하는 거니까요.
예.
그럼 소셜 활동, 뭐 유튜브 활동, 클튜브, 또 뭐, 네, 이런 거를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 네. 아, 네. 네네.
혹시 출연하시게 된 계기.
어쨌든 이거는 졸업하기 전에 시작하는 거고 4학년 때 시작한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음,
또모 채널은 클튜브를 하다가 저희 이제 게스트로서 이제 현악 연주자로서 나와주실 수 없겠느냐 해서 이제 좋은 기회로 참여하게 된 거고, 클튜브를 저희가 지금 주로 하고 있는 건 클튜브 채널인데, 원래 하던 앙상블 팀이 있어요.
음, 음, 음. 학교에서요?
아니요, 그냥 완전 다른 뭐 서울대, 예종 뭐 그냥 여러 다 학교가 모인 사람들인데, 그냥 정말 지인들, 예, 그냥 그러게 해서 시작한 건데, 오프라인 연주를 많이 저희가 정말 저희가 기획을 다 하고, 예, 관객도 저희가 다 모집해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가 다 연주를 기획해서 했었거든요.
외부에서. 아, 네. 어떻게, 어쩌다가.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 어, 진짜요? 음.
2017년부터 그렇게 했었어요. 제가 22살 때부터. 그래서 이제 2년 동안 그렇게 한번 해보니까 이게 관객을 모집하는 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아, 지금, 아, 예.
이게 클래식이 아무래도 비주류 음악이다 보니까 인정해야 될 건 인정해야 돼요.
아, 네네, 맞아. 예, 맞아요. 아, 그쵸, 그쵸.
클래식은 비주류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렵고 하니까.
<laughs> 다 지인들이 와줘야 되고 하는데, 근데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어. 음, 맞아요. 그쵸.
싫다기보다는 아, 그래도 우리도 약간 정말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음악을 들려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아, 그러면은 소셜 활동을 유튜브로 해서 많이 구독자를 모은 다음에 그분들이 오시면은 우리한테 되게 좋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사실 처음 목표가 구독자 500명이었어요.
예, 어, 예, 맞아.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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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네. 아, 진짜요?
예, 예.
지금 1,000명 넘으셨죠?
지금은
네. 아, 마천이란다. 만이나.
17,000명?
이게 무슨, 네.
6,000명? 7,000명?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좀 약간 오버가 된 거죠.
음, 오,
그래서 너무 그래서 감사했고, 지금도 되게 그냥 감사하게 촬영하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사실 한 분, 한두 분이라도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이 있으면 항상 저희는 음악을 하니까, 예, 너무 감사하죠, 저희는.
음, 아, 오, 엄청 멋있는데요?
<laughs>
조금이라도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면 음악을 한다. 어디든 가신다.
예, 그런 거 없으면 솔직히 이게 클래식 유튜브 시장이 절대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든요.
예, 예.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열정이 없으면 진짜 절대 못한다고 생각.
오, 아, 맞아.
그래서
팀원들 앙상블 할 때도 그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네. 한 명이라도 조금 다른 색깔로 소리를 낸다면은 좋은 게 안 나오니까 아무래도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예.
그거는 사실 클래식을 해도 똑같고 어떤 걸 해도 사실 그 구성원 중에 한 명이라도 조금 다른 길로 가고 있으면은 좋은 팀이 되기 어렵잖아요.
네네. 음, 음. 어, 그쵸, 그쵸, 맞아요.
그거는 뭐 인생의 진리지 않을까.
어, 맞아, 맞아요.
<laughs> 그거는 음악뿐만 아니고 그냥 어디든 통용된다고 생각해요.
뭐든지. 음.
네.
오, 아, 그렇군요. 아, 어제 봤어요.
네. 네.
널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네. 또 어제 올라오셨더라고요.
네.
<laughs> 아주 감상하면서 왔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또 아주 첼로 소리가 엄청 좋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렇게 된 건 아닌데. <laughs> 이건 살려주세요.
깊다. 깊다.
네. 네.
아니, 아니.
네.
그리고 이제 유튜브 출연하실 때 양말 근데 많이 자주 신으시는 트레이드 마크가 있으시던데.
네네. 아, 이거 뭐, 그쵸, 그쵸.
네, 셔츠랑 지금 오늘도 셔츠 입으셨.
네.
니트.
니트는 오늘 안 입었어요.
니트. 이거 니트.
이거 셔츠예요, 셔츠.
아,
아, 이게 니트인가? 이거 목폴라인데?
니트 그리고 줄무늬 양말인데.
뭐야. <laughs>
네, 이제 저기 보시면은 셔츠에 니트는 절대 안 입으실 거라고.
저를 이제 그 이제 제가 이제 인터뷰에 살짝 내용을 들었을 때 이제 저의 그거를 되게 강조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절대 셔츠에 니트는 입지 않을 거라고 <laughs> 다짐을 하고, 아니 셔츠는 아니 그 줄무늬 양말을 오늘 신고 왔는데 이게 지금 잡히지 않지만, 예.
오늘 네. 네, 오늘 진짜 예쁜 줄무늬 양말을 신고 오셨어요.
예. 예. 이거는 살짝 의식한 건 있어요. 약간, 예.
안녕.
너무 여기 삼선 느낌. 사실 그런 양말에 제가 진짜 한 20개가 있거든요.
아, 네. 아,
<laughs>
뭐 쿠팡에서 구매하시나요?
뭐 그냥 여러 군데에서 다 사는데, 예.
아, 여러 사이트에서.
제가 좀 예쁜 거 있으면 그냥 사이트 안 가리고 저는 사가지고.
아, 네.
근데 약간 이제,
줄무늬가 예뻐 보이시나 봐요. 네.
예, 저는 저런 거 보면은 막 <laughs> 사고 싶어가지고 구매.
저도 줄무늬예요. 헐, 무슨 일이지?
오늘 아니 이건 줄무늬가 아니에요.
정말 뚫어봤어요.
약간 줄무늬라 함은 다른 색깔이 또 섞여줘야 돼요.
이거 아니에요? 네.
약간 이거는 티가 안 나잖아.
아, 그래요? 아, <laughs> 왜요?
<laughs> 이건 탈락.
회색이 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웃겨.
<laughs>
저도 껴주세요, 줄무늬.
네. <laughs> Welcome to 줄무늬.
감사합니다. <laughs> 웰컴 투. 여러분들 줄무늬 양말 신으면 첼로를 잘할 수 있어요.
네. 네.